12월 17일입니다. <laughs> 오늘 기분 좋네, 기분 좋네. 이 정도만 신급 아이가. <laughs> 이 정도만, 이 정도만. 그러니까 신급이다. 귀신이다, 귀신. 아, 오늘 뭐 돈 벌고 안 벌고를 떠나갖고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왜 그러고 다 맞췄잖아. <laughs> 1380일 때 주식이 거의 바닥이야. 그러니까 지지난주 금요일부터 지지난주 금요일 또 월요일 화요일 9시에서 10시 요 사이까지 이때 인버스 정리, 인버스 축소, 인버스 축소하면서 레버 샀다는 방송이 쫙 나와 있죠. <laughs> 물론 그 사이에서 AI들은 계속 끊임없이 AI들은 그걸 했어. 저거 뭐냐. <laughs> 아, 이거 이런 말 저런 말이야. 내 맘대로 뭐 이런 말 저런 말 막 해. <laughs> 하여튼 간에 AI들은 또 레버를 각자 알아서 다 샀는데, 그래가 이제 쭉 왔잖아. 그리고 화, 수, 목, 금, 월, 월요일 날 <laughs> 월요일 날 어제잖아, 그죠? 어제 내가 2515강 뭐 이안팍에서 내 뭐 하도 나는 레버들을 팍팍 축소하고 인버스도 늘리고 있다는 방송을 했잖아, 그자? 했단 말이다. 이 위대한 턴은 방송이 다 있어. 근데 내가 인버 파니까 주식은 올라가고, 내가 인버 팔고 레버 사니까 주식은 올라가고, 또 내가 레버를 팔고 인버스를 사니까 주식은 내려가고 있어. 아우 좋아. <laughs> 아우 좋아. 아, 너무 기분 좋다 하는 거. 아, 위대하다. 턴은 위대하다. 귀시다. <laughs> 이 정도를 가르쳐 주면은 또 턴의 위대한 구독자분들이 돈을 버는 거는 당연한 거 알겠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기분 좋아. 아, 내가 비밀 하나 가르쳐 주면 AI의 정확도가, exact가 지금 더 올라가 그래. <laughs> 그 귀신같이 맞춰붙지. 아, 너무 기분 좋다 하는 거. 아, 지금도 AI들 단타들이 계속 돼가고 있어. 보고 즐기고 있다. 뭐 오늘은 돈이 벌리고 안 벌리고 보다는 요번 장에서 굉장히 저도 이 매매를 하면서 나도 불안불안하게 그래 매매를 하지 당연히 하는데, 지지난주 금요일부터 지지난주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화이가 이야, 이때부터 이때까지 싹 다 맞췄어. 그래서 기분 진짜 좋다. <laughs> 기분 진짜 좋다는 거고, 이 정도면 신급이다 이 말이다. 제자야, 형이 노트가 없다. 노트 좀 사온나. <laughs> 이 정도면 신급이라는 거. 그래서 정말 좋다는 거. 그리고 제가 멤버에서 그 뭐고 코스피의 1차 고점, 2차 고점, 3차 고점을 이야기해놨고 1차 저점, 2차 저점, 3차 저점을 다 이야기해놨잖아. 이거를 보고 돈을 못 번다 하면은 문제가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야. 그러니까 S멤버분들은 이런 거 잘 보면 되고, 또 멤버에서도 제가 A 멤버에서도 내가 1차 고점, 2차 고점인가 뭐 요거 이야기 해줬잖아. 그리고 곳곳에서 제가 그 멤버가 아니든 뭐 멤버시든 간에 단기 신호들로서 충분히 고점 영역에 진입 이런 것도 다 이야기했잖아. <laughs> 이야기 다 했잖아. 뭐 하여튼 그렇다 치고, <laughs> 특히 S 멤버분들은 이 1차 이 고점이 3개 신호가 있고 저점이 3개 신호가 있어. 코스피는 거기에 맞춰갖고 그냥 매매를 잘 하면 돼. 지금 현재는 그래. 앞으로는 왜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다 치고, 어쨌든 신급이다. 이 정도면 너무 즐거워. <laughs> 너무 즐거워. <laughs> AI들을 하나하나 지금 코딩하고 있는데, 이 아들이 지금 IQ가 intelligence 아이가 인텔리전스니까 지능이니까 당연히 IQ가 있지. IQ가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어. <laughs> 지금 이제 관전 포인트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원래 내도록도 역시 제가 운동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대로는 조금 못했는데 하반기 들면서 6월부터는 그렇지만 턴의 이 디테일한 느낌들을 수치화하려고 수치로 계속 변환을 시키고 있죠. 그러니까 리얼 턴, 실제 턴이 있잖아. 오리지널 턴이 있고 AI 턴들이 있는데 이 오리지널 턴의 그 필이나 느낌들을 AI 턴들에게 계속 프로그래밍 하고 있는 거지. 아하하 하고 있으면서 그걸 다 수치로 만들어내고 있지. 그랬는데 야들이 IQ가 더 좋아지고 있어. <laughs> 내보다 더 좋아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우회됐든 간에 너무 적중을 많이 해갖고 되게 기분 좋고, 그게 또, 제가 AI 분석, 턴이 코딩했느냐 AI 분석으로 가르쳐 주니까 더 좋아. <laughs> 그래서 1고, 2고, 3고들을 정확히 이야기하고 1저, 2저, 3저들을 정확히 이야기했잖아. S멤버분들은 내가 그 이야기 해놨는 거 잘 보고 그래 하면 돼. 특히 S멤버분들은 내가 갭률을 계속 이야기했잖아. <laughs> 갭률이 그 정도 되면 적중률이 진짜 많이 올라가. 대구 주식 모임에 오셨던 분들은 이해하실 거라. 갭률이 그만큼 올라가면, 그러니까 낮아졌잖아. 그러니까 적중 확률이 진짜 요번에 올라갔던 거야. 그러니까 턴이 쉽게 더 알 수가 있었던 거지. <laughs> 야, 이 정도면 신급이다 하는 거. 신급이다, 네. 맞지? 아이, 놀래라. 여담을 하나 이야기하면 턴도 지금 삼성전자 물려있어. 손해가 나고 있는데 손해 만나면은 주식할 재미가 없잖아. 그런데 이거는 손해가 나 있지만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아주 즐겁지. 이런 걸 희망이라 하거든. 악재가 있긴 있지만 희망이 있잖아 지금. 그래서 이렇게 매매가 잘 되면 내년에 더 즐거울 거야 하는 희망이 있으니까 삼성전자 좀 물려 있지만 또 기다릴 수 있는 거지. 이런 거지. <laughs> 이런 거지. 아, 아까 태님 댓글 보이 태님도 즐겁다는 이야기를 당연히 즐겁지. 이때 레버들 축소했을 거니까. 또 우리 촐레님도 보니까 어제 댓글 올라왔대 밤중에. 이때 레버들을 축소하면서 그 말을 하시대. 우와, 어떻게 그렇게 아실 수가 있냐고. 그래서 내가 턴이 뭐랄카도 위대하니까 그렇다 하는데, 아, 사실 비밀은 턴이 지금 오리지널 턴, 그러니까 제의 감정이나 감성들을 계속 코딩해가 넣고 있거든. 그리고 AI들도 이제 비슷하게 알아내네. <laughs> 아주 비슷하게 알아내고 확률이 더 올라가고 있어. 내가 이 방송에서는 일일이 안 하고 있지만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서 이제 더 맞추겠지. 뭐 내년엔 더 맞추고 후내년엔 더 맞추겠지. 턴은 이래 생각하거든. 원래 내년 후내년이 언제든 간에 뭐 돈 계속 못 벌어도 돼. 한 방이거든. <laughs> 이런 말 처음 들어보자. 아, 왜 그러고 있까네. 진짜 저점들을 잡아낸다면 요번에, 아, 그러니까 진짜 저점, 바닥 저점을 잡아만 내면은 이거 올인해 버리면 돼. 그거를 AI들 분석을 해낼 수만 있다면 기회는 또 오는 거지. <laughs> 알아듣겠나 이 말을. 그러니까 여기서 뭐 주식을 매매하고 어쩌고 뭐 했다 쳐. 그러니까 돈이 별로 안 돼. 원래 같은 경우는 턴이 삼성전자 때문에 돈이 거의 안 돼. <laughs> 미치겠어. 그렇지만 뭐 내년에도 안 돼도 돼. 한 방이 있거든. 무슨 한 방. 그러니까 뜬금없이 10배 간다 그런 의미들이 아니고 이제 턴 AI들이 바닥들을 좀 더 정확하게 해낸다는 그 신뢰에 대한 오리지널 턴 제가 확신이 좀 더 강해진다면 당연히 바닥일 때 매수량들을 내가 더 찔러 보겠지. <laughs> 그러면 뭐 삼성전자 물렸고 뭐 손해나 그런 게 뭐 필요하겠노. 이런 뒤집기 한 판이다. 그 씨름에서 뒤집기 알지? 한 판이 가능해. 그런 희망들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사실은 터는 희망은 두 가지 몇 가지 중에서 크게 보면 AI들이 계속 저점 고점을 보면서 단타 매매들이나 매매를 하는 것도 턴의 일종의 바람이야. 그래야 내년 3월부터 12시간 매매를 할까 아이가. 또 한 개는 그게 아니고 analysis, 분석을 해갖고 <laughs> conclusion, 결론을 짓게 만드는 거야. 아, 얘는 바닥이구나. 1차, 2차, 3차 바닥이구나. 그러면 이 1차 바닥일 때와 2차 바닥일 때, 3차 바닥일 때 확률이 더 올라가야 되거든. 이때는 웬만하면 바닥이 돼야 돼.
이해되나? 그런 것들을 하고 또 대바닥, 큰 바닥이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이번에 2025년도에 큰 바닥도 이번에 턴이 예측을 안 할까 싶어. AI들 분석을 안 해볼까 싶거든. 아직 못하고 있는데 주말쯤에 하든지 간에 뭐 그런 생각을 해. 예, 촐레님 노트를 한 권 새 거를 더 뜯었다. <laughs> 제자 연습장 하나 사온나. <laughs> 그래 어쨌든 간에 이번에 턴이 귀신이었다는 거. 귀신. <laughs> 진짜 적중했다는 거. 그런데 <laughs> 적중했으니까 턴의 위대한 구독자들, 또 특히 그 중에서 멤버분들, 특히 그 중에 S 멤버분들은 돈 버시기가 좋았으리라 생각을 한다는 거. 귀신같이 적중했던 이유들은 AI의 정확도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laughs> 예, 그 다음에 됩니까? 아, 기분 좋아. 오늘 되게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다 맞춰 붙는 날. 그러니까 한 두 주에 걸쳐 한 열흘간의 주식 매매에서 다 맞춰보거든. <laughs> 내가 그러니까 레버를 사면은 올라가고 내가 레버를 팔면 내려오고 이 이야기야. 그런데 왜 돈을 못 벌겠노? <laughs> 위대한 턴의 그 뭐 멤버분들도 당연히 알아들으시겠지? 그 다음 이야기. 자, 이 뒤로부터는 여러분들 굳이 안 들으셔도 돼요. 우리 별꽃님이 턴한테 무슨 질문, 아, 그러고 저거 보고, 계속 이제 이 턴에 이 결들을 잘 따라오면은 돈 버실 거는 명확한 거야. 왜 그렇게 하면 귀신하고 같이 가는 거야, 지금. 신급 귀신이다. <laughs> 갓하고 아, 그럼 하나님 싫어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예, 갓급의 신급의 귀신과 같이 가고 있으신 거니까 위대한 구독자분들 당연히 돈 벌겠지. 맞죠? 그 다음에 별꽃 이제 이 뒤로는 안 들어도 돼. 또 이제 별꽃님한테 뭐 말씀을 하시던데, 별꽃님, 간단하게 그 질문에 대답은 못해요. 왜 그럴까? 대구에서 내가 주식을 가르치는 분들에게 가르치는 그 방식이 뭐냐는 거는 대답하기 곤란하다. 왜 그러노 그러면은 2달 동안 해갖고 그 질문을 이해를 하고 있는데도 그걸 해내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 다시 한번 해볼까? 질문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는데도 이해를 해. 그런데도 본인들이 해내지를 못하더라. 이게 핵심이거든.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내가 다르게 한번 설명을 해보면, 지금 예를 들어서 코딩을 할 때는 1부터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1부터 100까지를 입력해야 될 게 있다면 뭐 1000가지 있다 칩시다. 있다면 한 개, 한 개, 한 개를 코딩을 해 들어가고 있거든. 그게 코딩하는 방법이고, 유튜브에서 많은 이게 막 이 기법만 하면은 돈을 왕창 벌어가는 거는 이런 1000가지 기법 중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 저는 이 1000가지 기법을 아냐고 압니다. <laughs> 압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유튜브들을 보면서 좀 황당무계했는 거라. 왜 그러면은 그거는 저하고 주식 같이 공부했던 형들도 다 아는 기법이야. 뭐 특별한 거는 없더라고. 어떤 그 가지수들이 많지. 그런데 지금 이제 핵심은 뭐가 하면 이 1000가지를 시간을 갖고 배우려면 3년 이상을 올인을 해야 돼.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을 뭐를 했나 하면은 대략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laughs> 여기서 이까지를 이해하려면은 이 개념에 대해서 이 정도 이해하면 된다. 다시 말해볼까? 이 개념을 이 정도 이해하면은 이 방법들을 이렇게 알아낼 수가 있을 거야 하는 이 개념을 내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도 못 알아들어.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해 볼게요. <clears throat> 이 개념은 <laughs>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야. 라고 하면 또 뭐 알아듣겠죠. 그럼 뭐로 설명하는 하겠죠. 느낌으로 설명을 하는 거야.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clears throat> 서로 턴과 여기 대구 오시는 분들, 지금 여기 내 대구에 오시는 분들은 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알아듣고 있어. <laughs> 알아듣고 있다니까. 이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서. 이게 턴인데 이 A라는 주식 배우라는 제자가 있다 치면은 이 사람의 생각들을 <laughs> 분자 구조에서 턴이 이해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면 A가 턴에 대한 생각들을 계속 그거를 분자 수준은 아니더라도 알아내려고 노력을 하면 턴이 그거에 대해서 계속 체크를 해. 무슨 수준에서? 분자 수준에서 진짜로 이해하고 있는가. 다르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해한다는 개념과 턴과에서 이 수업 방식에서 이해한다는 개념이 달라. <laughs> 알겠나? 개념이 달라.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이해하는 개념을 1로 본다면 되나? 내하고 이 수업에서 이해라는 거는 100쯤 돼야 돼. 이 정도 강도로 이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강도가 다르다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야. 알아듣겠습니까? 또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거에 있어 갖고 본인들의 어떤 살아오는 인생의 관록과 관계가 있어. 안 그러면 이 100을 이해 못 하거든. 그래서 내가 이걸 깨달음이라는 표현을 썼는 거야. 실제로 불교에서 말하는 그 깨달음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대구에 나한테 주식 배우러 오는 사람들은 <laughs> 일상적인 대화, 여러분들이 그 데이트를 해갖고 남녀지간에 이해를 할 때도 평소보다는 그 이해도가 올라가거든. 맞잖아요. <laughs> 그런데 뭐 알아듣겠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일상적인 대화가 있다고 치자. 대화가 있으면 그 이해도는 1쯤 돼. 근데 데이트하는 결혼 상대를 놓고 데이트를 할 때는 그 이해도가 10으로 올라간다니까. 알아듣겠습니까? 근데 주식을 하는 이해도는 내가 이렇게 보면은 그 주식을 배울 때 이해도는 1로 배우고 있는 것 같아. 근데 턴과의 대화는 100이 돼야 된다 이 말이다. 데이트하는 거 10배 정도의 강도가 필요하다 이 말이다. 내가 대화를 이래밖에 못 있는 거는 설명할 길이 없어서 그렇다. <laughs> 만나야 돼. 이걸 알고 싶으면. 그 별꽃님을 꼭 굳이 만나고 싶다 이런 말씀은 아닌데 만나야 돼. 그래서 별꽃님의 정체에 대해서 내가 정확히 알아야 돼. 그러면 100의 대화가 가능하거든. 이해도 100의 대화. 그걸 깨달음이라고 표현했던 거야, 턴이. 이해도 100의 대화를 대구 내제자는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대화가 잘 안 되는 거야. 저쪽에 부산에, 아니, 저 대전에서 오시는 분도 이런 대화들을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더라고. 이해도 100의 대화. <laughs> 그래 한 50, 한 60쯤 그러니까 대구 내제자는 죽었다 깨도 한 5에서 10 정도밖에 대화가 안 돼. 대전에서 오시는 분은 한 50에서 60 정도의 대화가 돼. 그리고 지금 대구에 또 한 분 배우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약 한 70 정도에서 80 대화가 간혹 돼. 그리고 어떨 때는 또 5에서 10의 대화로 내려가 버리는 거라. 이까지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대화를 통해서 이 1부터 1000까지가 있다면 그 중에서 이 정도 대화를 어떤 개념이 하나 있으면 이거 100의 대화를 해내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자동으로 알아질 거야 하는 걸 내가 알고 있어. 그러면 이걸 굳이 안 배워도 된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다 알아들었으면 좋겠다. 몰라도 할 수 없어요. 근데 최종 결론은 이거다. 주식을 그냥 단순한 지금 제가 이 대구의 주식 강연을 하고, 아니, 저 수업을 하고 있는 것들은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 왜 그렇게 하면 그러면 1의 대화를 하는 거거든. 어디 갔노? 1의 대화. 1난이도의 대화를 하기 때문에 죽었다 깨도 100의 대화를 설명할 수가 없어. 만나야 돼. 만나갖고 얼굴을 보면서 본인에 대한 분자의 정신구조를 내가 이해를 좀 해야 돼. 그러면 100의 대화가 가능하거든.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하고 대화하다 보면 눈물이 흐르는 경우도 있어. 이거 우는 사람들 많거든. 근데 요즘 얘 정신과 병의가 익한다. <laughs> 그러니까 근본부터 파내보고 있기 때문에 알아듣겠습니까? 그 지점에 도달을 해야만이 이 100의 대화가 가능해. 이해도 100의 대화 다 생각을 하면 돼. 일상의 대화는 1이고 애인과 데이트할 때 대화, 결혼하려고 그런 대화는 10이고 턴과의 대화는 100을 요구한다 하는 거 알겠습니까? <laughs> 미치겠지? 만나야 돼. 되나? 안 그러면 유튜브에서 나는 1의 대화만, 내가 10의 대화를 하고 있는데도 본인들은 1의 대화로 알아듣더라고. 그래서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이제 좀 알아들었으면 좋은데 몰라도요. 하여튼 이렇게 내가 한번 설명을 이래 해봤어. 못 알아들었어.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고육지책으로 이렇게 대화해봤다. 예, 그만하겠습니다. 오늘 턴은 무지 기분이 좋다는 거. 귀신 같은 턴. <laughs> 점쟁이 턴. 2번 역시 위대한 턴을 잘 따라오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돈을 버신 건 더더욱 축하하고, 세 번째 AI들을 통해서 이 정확도를 계속 올려가고 있기 때문에 1부터 1000까지 다 가르치고 있다니까. 만까지 100만까지 가르치고 있지. 한 개 한 개 몇 년 동안, 10년 동안. <laughs> 근데 굉장히 IQ가 올라가갖고 이 매매 말고 예언 적중력이 올라간다. 예언의 AI들이 있거든. 그 다음에 됩니까? <laughs> 내년에 이 뭐고 두 가지 설렘이 있다. 바닥을 예측해내는 그 지점 한 개 하고 또 한 개는 뭐고 12시간 매매에 대한 설렘이 있다는 거. <laughs> 이번에 돈 버는 구독자분들 매우 축하합니다. S멤버분들은 제가 지금도 유효하지. 그 1차 저점, 2차 저점, 3차 저점, 그게 중요한 데이터야. 그거를 계속 눈여겨봐라는 거. 그럼 지금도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야. 그 다음에 별꽃님에게는 1에서 일반 사람들과 보통 하는 대화가 1의 대화라면 애인과 데이트하는 대화는 10의 대화야. 자식과의 대화도 한 뭐 3쯤 일어나는 대화가 일어나겠지. 그러면 상대적으로 턴의 대화는 100의 대화인 거라. 이 대화를 진행하고 있는 거야. 만나야 가능한 대화다. 별꽃님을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야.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 저는 항상 10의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많은 주식 초보들이 1의 대화로 이해하고 있더라고. 그래 계속 삑사리 나더라고. 그래서 내가 10의 대화들을 잘 안 해요, 좀. <laughs> 됐나? 근데 대구 오시는 그 주식을 배우시는 분들은 100의 대화를 해. 간혹 우신다고. 눈물이 흘러. 주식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하면 좋겠노. <laughs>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었는 사람들 쪽팔리나. <laughs> 예, 모든 방송을 이거는 아니지, 아니지, 말 잘못했다. 예, 참고, 이 턴에 이런 말 저런 말이었습니다. 끝.